과거 유대의 결혼 문화에 따르면 남자는 여인과의 약혼을 위해 지참금을 들고 여인의 집을 방문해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리고 여인과 함께 방에 들어가 포도주를 건네며 청혼했고 이때 여인이 잔을 받아 마시면 약혼은 성사됐습니다. 남자는 처소를 준비하면 데리러 오겠다 약속하며 이를 보증하는 선물을 여인에게 건넸고 남녀는 떨어져 지내며 서로의 순결을 입증했습니다. 입증의 시간을 마치는 결혼 날짜는 남자의 아버지가 결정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도 자신을 대속물로서 일종의 지참금으로 지불해 우리를 얻으려고 오셨습니다. 또한 교회를 대표하는 제자들에게 포도주를 따라 나누셨고 자신은 잠시 떠나지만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보증이자 선물로서 성령을 보내사 우리를 도우시겠다 말씀하셨으며 오직 아버지만이 다시 오실 때와 시기를 결정하실 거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지금은 교회가 신부로서 성령을 힘입어 순결을 입증하는 시간입니다. 이는 우상을 섬기지 않으며 오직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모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